존경하는 110만 용인 시민 여러분, 유진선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이상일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곡읍, 모현읍, 유림동, 역북동, 삼가동을 지역구로 둔 국민의힘 김상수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삼가동 행정복지센터 청사가 없어 미르스타디움 내 임시 청사를 이용하고 있는 삼가동 주민들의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용인시가 그동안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청사 건립을 위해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는지 묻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2020년 용인시 처인구 역삼동은 시민의 행정서비스 접근성 개선 및 3가 1지구, 3가 2지구 개발로 인한 인구 유입 대응을 이유로 행정구역 개편을 추진하였습니다. 그 결과 2021년 역북동과 삼가동으로 행정동이 분동되었고, 당시에 역삼동 행정복지센터가 역북동 행정복지센터로, 삼가동 행정복지센터는 현재의 미르스타디움 내 임시청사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2021년 분동 당시 삼가동 173-5번지 1원에 계획되어 있었던 1차 행정복지센터 청사 건립 계획이 부지 검토 단계에서 취소되었고, 2022년 2차 청사 건립을 위한 계획도 삼가동 301-7번지 1원, 삼가동 278-2번지 1원, 삼가동 296-1번지 1원 세 곳의 부지 모두 검토 단계에서 취소되었습니다. 때문에 2025년 현재까지도 삼가동 행정복지센터 청사 건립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세워져 있지 않는 것으로 본 의원은 알고 있습니다. 삼가동 주민들은 대체 언제까지 기다리고 계셔야 합니까? 삼가동 주민들께서 느낄 소외감과 박탈감을 본 의원은 미루어 짐작하기도 어렵습니다. 물론 지난 2024년 이상일 시장님께서 삼가동 주민들과의 소통 간담회를 통해 주민자치 활동의 필요성에 공감하시고 해결책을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오셨다는 것 역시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2025년도 1차 추가경정 예산안에 1억 9,480만 원의 예산을 편성하여 추가적인 임대료 부담 없이 임시청사가 있는 미르스타디움 내 유휴공간 리모델링을 통해 주민자치센터를 조성하는 사업을 진행하고자 하셨던 것도 삼가동 주민들의 불편함을 어떻게든 해결하려는 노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해당 사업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전액 삭감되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동료 의원님들께서 임시청사 리모델링 예산에 대한 우려하셨던 부분은 다른 6개의 임시청사를 사용하고 있는 지역과의 형평성에 어긋날 수 있고 임시청사 활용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점, 미르스타디움의 임시청사가 계속 있는 것이 건축물 본연의 목적과 과연 부합하는 것인지에 대한 점 등이었다고 짐작됩니다. 이에 삼가동 주민을 대표하는 단체장들은 지난 4월 24일 용인시청에서 진행된 기자회견을 통해 임시청사 리모델링을 통한 주민자치센터 조성 예산 전액 삭감에 유감을 표시하셨고, 역삼동에서 분동되었지만 지금까지 청사 후보지조차 정해지지 않아 주민자치 프로그램 하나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다. 주민자치센터 조성은 그동안 삼가동 주민들의 희생과 인내에 대한 최소한의 응답이다 등의 발언을 통해 삼가동 주민자치센터 조성사업의 필요성과 의지를 피력하셨습니다. 최근 행정복지센터는 단순한 제증명 발급 업무에서 벗어나 지역 밀착형 복지 서비스를 강화하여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맞춤형 복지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행정복지센터는 지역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교육, 문화, 건강 등의 프로그램의 장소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주민 참여, 주민자치의 장으로 활용된다는 점에서 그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삼가동처럼 임시청사를 임대하여 사용하고 있는 보라동, 동백 1동, 동백 3동, 죽전 3동 등은 이미 2020년부터 행정복지센터 건립계획과 예산이 세워져 있고 2025년 현재 주요 사업으로 편성되어 추진 중입니다. 삼가동에는 왜 아직까지 계획이 없습니까? 본 의원이 생각하기에 2021년 분동 이후 삼가동은 주민들을 위한 문화복지 공간이 없어 타 지역에 비해 복지행정 서비스 제공 및 주민자치 실현이 더뎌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행정복지센터를 신축하고 있는 주변 지역에 비해 청사부지 선정 및 건립 계획조차 세워져 있지 않아 계속해서 소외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이러한 상황들이 삼가동 행정복지센터 청사 건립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계속해서 반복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2021년 분동 이후 삼가동 청사 건립이 지연되는 동안 현실적인 문제는 바로 눈앞에 닥쳐오고 있습니다. 올 2025년 하반기에는 3가 2지구 민간 임대 아파트의 1950세대, 약 5,000명 이상의 용인 시민이 입주 예정이며 2027년에는 3가 1지구 민간 분양 공공주택에 568세대, 약 1,000명 이상의 용인 시민이 입주 예정입니다.
삼가 2지구의 미르스타디움 내 임시청사까지는 반경 1.8km, 총거리 2.2km, 도보 30분 거리입니다. 근처 역북동 행정복지센터나 중앙동 행정복지센터의 접근 반경이 1km 이내인 것에 비해 약 2배 가까이 높은 수치입니다. 삼가동 주민들은 언제까지 이런 불편을 감내해야 합니까? 이에 본의원은 묻고 싶습니다. 미르스타디움 내 임시청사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상황에서 삼가동 주민들의 주민자치 활성화와 복지 향상을 위해 용인시는 앞으로 어떤 노력을 기울이실 생각이십니까? 또한 행정복지센터 청사 건립을 위해 어떤 계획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이에 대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그간 행정복지센터 청사가 없어 소외된 삼가동 주민들의 행정복지 서비스의 제공과 주민자치 활성화를 위해 조속한 청사 신축을 촉구하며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김상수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삼가동 주민자치센터 조성 및 운영의 필요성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말씀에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우리 삼가동 시민들께서 겪고 계신 여러 가지 불편에 대해서 시장으로서 매우 송구하다는 말씀부터 드립니다. 삼가동은 2021년 9월 역삼동에서 분동된 이후 현재 3년이 넘도록 용인 미르스타디움을 임시청사로 활용을 하면서 행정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미르스타디움은 원래 체육시설로 설계된 공간이죠. 때문에 주민 편의시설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제약 때문에 행정기능을 수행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고 시민들께서 큰 불편을 겪고 계십니다. 주민자치 다른 동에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과 비교해서 지금 삼가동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임을 인정하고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삼가동 주민들께서 주민자치 활동을 위한 최소한의 공간 확보를 많은 말씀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더는 외면하지 말아달라는 호소도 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에 부응하기 위해서 시에서 여러 가지 고민 끝에 현재 유도실 그쪽 공간을 좀 활용하려고 했던 것이죠. 네. 그런 계획이 사실 저희 시의회의 설명이 부족했던 측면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뜻대로 되지를 않았습니다.
현재 청사를 빌려 쓰고 있고 주민자치를 위한 유휴 공간이 없는 상황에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그 어려움을 좀 많이 헤아려 주셔서 또 새로운 논의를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삼가동 주민센터 조성도 매우 시급한 문제인데 현재 적절한 위치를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주민들께서도 위치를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지만 아직 의원님들 다 아시다시피 지금 적정한 부지를 확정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노력을 해야 하는 상황이고 더 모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민센터 건립을 위해서 시가 지금 단계에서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요. 그 시가 이제 막 검토 단계에 들어간 계획을 좀 더 성숙이 되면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센터가 지어지기까지 우리 시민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틀림없이 필요하다는 게 시장의 생각입니다. 삼가동 주민들께서 지금 미르스타디움 내에 최소한의 공간이라도 좀 활용할 수 있게 해달라는 말씀인데 의원님들께서 이 대목을 좀 잘 헤아려 주셔서 더 깊은 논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에서도 보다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고 의원님들의 대화를 통해서 의원님들의 동의를 얻을 수 있는 노력을 더욱더 하겠습니다. 김상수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우리 시에서 잘 헤아려서 보다 적극적으로 의원님들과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